오늘은 제이야 유령의 집으로 가볼 거야. 가볼 수 있겠어?
네.
엄마랑 손 붙잡고 가자. 가봐. 누구세요?
저요.
제이 지수인가요?
네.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집은 정말 오래오래된 집이에요. 여기 거미 내 친구도 있고요. 이게 무슨 소리죠? 아, 놀라지 마세요. 제 친구 캐스퍼예요. 누군가 또 왔어요. 누구지? 아! 고스트가 또 왔어요. 유령이 또 왔어요. 아, 저희 집에 자주 오곤 합니다. 어호호호호.
와.
근데 또 뭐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그림이요. 그림이 자주 움직여요. 슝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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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 걱정하지 마시고 올라오세요. 자, 저 따라 올라오세요. 자, 그 다음 방은 부엌이에요. 근데 부엌은 조금 지저분하니까 놀라지 마세요.
아.
아, 제 개구리예요. 제가 키우는 개구리죠. 조금 크죠? 아, 여기 싱크대에 제가 키우는 문어 친구도 있어요. 설거지를 가끔씩 도와준답니다. 숑숑, 숑숑. 안녕. 그리고 제가 여기를 좀 열어봐도 될까요?
네.
아우, 좀 지저분한데 뭐 그러시든가요. 아이고! 우와! 우와!
난 이거 좋아요.
아, 먹어봐라.
<laughs> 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다.
우와! 자, 이번에는 장에는 뭐가, 오! 샤크를 올려놨어. 상어를 올려놨어. 이번엔. 으아! 여기 다 썩었네, 썩었어. 이게 뭐야, 이게. 독버섯도 있어. 아, 그렇게 다 장을 열어보시면 너무 창피하죠. 자, 이번에는 거실로 가볼게요.
네.
오! 아, 제 친구 고릴라예요. 제 친구 고릴라가 조금 크지요? 제 친구 고릴라예요.
네.
따란. 근데 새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분명히 벽지 같은데. 그럴 리가요. 제 벽지가 어떻게 움직여? 어머, 어머, 쟤네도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이번에는 시계가 거꾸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그럴 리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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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어떡해. 진짜 거꾸로 간다. 어머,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간다. 어떡해, 어떡해. 아침이 됐다가 저녁이 됐다가 다시 낮이 됐다가 어머, 다시 거꾸로 돌아가고 있어. 아, 안 되겠네요. 다른 방을 좀 보여주시죠. 아, 그럴까요?
아빠 나 안 보여.
여기에 괴물이 살고 있어.
아빠 나 안 보여.
괴물이 살고 있어. 거기다가 악어까지 있어. 와, 와, 와.
나도 보여.
악어가 진짜 큰 이빨을 넘기면서 큰 이빨로 먹을 것 같아. 무서워.
누구야?
어머, 변기통 어떻게 열어볼까?
아버지 냄새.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아우 냄새.
네.
아우, 지수 똥 쌌나 봐. 아우, 냄새, 냄새.
<laughs> 너무 똑같아.
하나, 둘, 셋, 넷.
아, 냄새.
아! 아, 고양이 여기 들어갔어. 고양이. 아, black cat. 고양이 정말 왜 그래? 고양이가 정말 밖에 여길 좋아하나 봐. 냄새나. 지수 냄새나?
네.
냄새 싫어? 지수 똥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제가 잠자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너무 잠을 통 잘 수가 없어요. 제 눈에 계속 고스트가 보여요. 고스트가 눕기만 하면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그러거든요. 아이, 그럴 리가요. 아니에요. 누워보세요. 슉슉. 어? 슉슉. 어? 좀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장롱에는 Hello.
어.
Hello. 아니, 저게 뭐죠? 뼈, 어! 그리고 천장을 보면 뭐가 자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미야오.
검은 고양이?
미야오.
야, 검은 고양이 너 뭐하고 있니?
미야오, 미야오.
한번 해줘.
말하고 있잖아. <laughs> 자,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에는 좀 놀라시겠지만 큰 박쥐가 살고 있어요.
아,
아! 심지어 칼로 뭐를 뜯고 있어요. 어떡해요? 의사 선생님? 어떻게 하죠? 의사 선생님?
안 돼.
의사 선생님? 어머, 의사 선생님 갔나봐. 벌써 겁먹고 갔어. 아, 겁먹고 가버린 거야? 아, 이거 그럼 누가 고쳐주지?
또 뺐어!
또 제이가 갈 거야? 또? 또 다시 들어갈 거야? 제이 저쪽 봐봐. Oh no 해줘. Oh no 해줘.
아, 나.
또 누구 있어요?
여기는 마녀의 부엌이야. 마녀의 부엌에는 마녀가 오기 전에 우리 살짝 보자. 들어가 보는 거야.
네.
끼 미야오. Welcome to my house. 고양이도 사는 집인가 봐. 다라라란따란. Here is the refrigerator. 냉장고가 있어. What is in the fridge in the witch's kitchen? One, two, three. 아! Ooh, there is a bed. 안 되겠다. 바꿔놓자. 박쥐들이 냉장고에 있으면 안 되잖아. 자, 아브라, 카타브라, 야!
네. 가타브라리아.
따라라란 따란. 와, 변했다. 짜잔, 치즈. 이번에는 bowl 있어. What is in the bowl in the witch's kitchen? 따라라란 따란. 아! 우, frog's egg. 우, 징그러. 우. 안 되겠다. 우리가 또 변신시켜 놓자.
네.
자, 바꿔놓는 거야.
네.
아브라, 카타브라, 야!
아브라, 카타브라, 야.
딴따단, 팝콘! 예! 따란. 이번엔 teapot이야.
네.
What is in the teapot? In the witch's kitchen. 자, witch's kitchen에 뭐가 있을까? 으, 오줌이야. 이 nasty nasty 이 goblin pee. 안 되겠다. 변신시켜야 돼.
네.
자, 바꿔놓자.
네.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 카타브라 야!
아브라, 카타브라, 야.
따라라란 따란.
우유.
우와, strawberry tea로 바꿨어.
딸기다.
딸기다. Nice. 따란. What is in the tin? 깡통이래. 깡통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자, in the witch's kitchen. 따라라란 따란. 으, 뭐야? Reptiles들이야. Spider, snakes. 으, 안 되겠다. 오케이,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 카타브라, 야!
아브라, 카타브라,
오케이, one, two, three. 따란, 예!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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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딸기!
따란. 와, what is in the toaster in the witch's kitchen? 토스터에 뭐가 있을까? One, two, three. 오!
Ghost is in here. Ooh. And abracadabra. Abracadabra. Yeah. 나라. 예, 예. 핫도그. 따란. 이번엔 와, cabinet. Okay. What is inside the cabinet? In the witch's kitchen. 1, 2, 3. 따라. Ooh, skeleton. Something very, very bony. Okay. So abracadabra. Abracadabra. Yeah.
야!
따란. There are three cans. 휴. 따라라란 따란.
마녀 집이야.
What is in the jar in the witch's kitchen? 1, 2, 3.
둘,
뚜루루룬 뚜루. 으, rabbit fluffs.
뭐?
토끼똥, 토끼똥. 냄새, 냄새 맡아봐.
나도 냄새.
안 되겠어. 이렇게는 안 돼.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 가타브라, 야!
아브라카타브라. 야! 따란. Lollipop.
사탕!
예. 아, 아, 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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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나 토끼토목이다.
자, 이번엔 헉! 누가 왔나 봐.
아니야?
어머, 어떡해. 우리가 보고 있는데 왔어. 누가 온 거지? 열어줄까?
무서워.
열어줄까?
네.
뿡! 아, witch가 왔다. Hello 해줘. Hello, witch.
Hello.
Hello, witch.
Hello.
오케이, bye bye. 우리 빨리 가야 돼. Bye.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뭐?
Bye. The end. Bye bye. 제이야, 지지야, 우리 오늘은
무서워. 무서워.
오, 늦은 밤이 됐으니까 누가 오지? 어떤 친구가 오지? 다크니스. 다크니스 친구가 올 거야. 어떻게? Sleep, sleep in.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다크니스 친구가 쓱 들어오는데 무슨 이야기들일까?
엄마 여기는 없죠?
여기도 있는지 없는지 엄마가 읽어보고 알려줄게. 헉! 자, 오, let's open it.
무서워.
따란. 우와. 에, 아, 어허, 어허, 어허. 누구누구 보여? 다크니스는 다크니스인데 눈만 보여. 댕그라니. 동글, 동글, 동글.
엄마 하나밖에 없어.
눈이. 응.
하나밖에 없어.
눈만 보여. 근데 다크니스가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니까 뭐 하고 있어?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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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랄랄랄라 춤을 추고 있네.
엄마 얘는 네.
따란.
여기 보니까, 어? Look at the window. Something is there. 뭐가 있는데?
눈에 보여줘. 눈에 보여줘.
따라라란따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눈에.
데이지가 was thinking of game to play. I am bored. I wanna find something fun. 좀 재밌는 거 찾고 싶어.
엄마, 여긴 없어?
재밌는 거 찾고 싶대. 근데 그때 마침 헉! 뭐지? 뭐지?
눈에 보여줘.
데이지는 모르는 것 같아. 근데 그때 갑자기 the darkness slipped in the end of the day. 밤 늦게 갑자기 뭐가 쓱. 헉! 우와! 어떡해! 다크니스가
창문으로 나와줘.
와, 창문에서 오고 있어. 어? 친구는 봤어. 아, 데이지, look at that. 데이지, come here. Look at that. 근데 데이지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모르고 있나 봐. She doesn't know that. 모르고 있어. At all. He came in through the window and spread out on the floor. 어떡해.
미끄러워.
바닥에도 지금 다 darkness 투성이야. 근데 데이지는 danced and 아하하하하 laughed and played, then danced around some more.
다 미끄러워.
계속 춤추고 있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근데 그때 마침 어? 뭔가 좀 이상해. 나 눈치챘어. Something is in my room. I know you. <gasps> 어떻게 들켜버렸어? 아, 나 알고 있거든.
어?
너 darkness지?
발이 빠졌어, 발이.
그래서 어떻게 벽처럼 흉내내고 있어. 난 줄 몰라야 돼. 아이, 난 줄 몰라야 되는데. Pretending that he wasn't there. 나 없다. 나 없다. 근데도 어때, 데이지는? I know you.
발이 빠졌어.
You are here.
발이 빠졌어.
오, 너 여기 다 있거든. 그래서 데이지는 had seen darkness and she wasn't scared at all. 전혀 안 무서워했어. I'm not scared. 나 하나도 안 무서워. 한 개도 안 무서워. 와, she's so brave. 진짜 용감하다, 그치?
네.
따란.
엄마 토끼를 잡아줬어.
헉! 이래도 안 무서워? 이래도 날 보고도 놀라지 않아?
토끼 잡아줘, 토끼.
어? 토끼를 이렇게 잡아준 게 아니라 안아준 거야, 이렇게.
왜?
Darkness quickly filled the room and <gasps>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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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아, 왜 이래요? 엄마.
어떡해. 빛을 다 먹어가고 있어. Ate up all the nigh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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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gasps> I just let's grab a bite. 나 다 먹어버릴 거야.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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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다 먹어버릴 테다. 야, Darkness, I'm not scared. I told you. 나 진짜 하나도 안 무섭거든. <clears throat> 따란. <laughs> I will turn it off the light. 하나도 안 무섭거든. 에? Daisy knew that Darkness knew she had him her side. 내가 불을 꺼도 I can see you. 나 너를 진짜 잘 볼 수 있어. <gasps> 우와, 진짜 용감하다, 그치?
네.
I catch you.
아이고.
I can touch you. 어떡해! 아! 잡혔다.
왜?
다크니스가 우와, 잡혔다. 다크니스, 다크니스, I'm so bored. Let's play together. 같이 놀자. 같이 놀아줘. 같이 놀자. 놀자. 아, 이게 아닌데. <laughs> Something is weird. And pretty soon, 갑자기 round the room, 랄랄랄랄라, 랄랄랄라라.
어머! 어디 가는 거야?
다크니스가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나도.
어떡해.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And they danced a funny twist. 룰루룰루룰루 룰루룰루루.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
어머.
하루 종일 놀기만 했어.
엄마 이거 뭐야?
응, 머리도 잡아주고 머리도 빗겨주고. 토끼도 어때? Rabbit doll도 어때? 막 노래, 막 dance together.
혼자죠?
따단 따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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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따란.
이거 무슨 날이에요?
이거 darkness legs. 다크니스 다리지, 그지?
왜 혼자 하고 있어요?
랄랄랄라. 같이 놀고 있나 봐. 이거 우리 할 줄 알지? 1, 2, 3 해서 어떻게 하지, 엄마가? 요!
토끼도 날려주고 너무 let's say hey. 같이 해보자. Hey. 호호호.
호호.
호호호.
호호호.
따란. 와, rabbit도 정말 신나나 봐. 오. And after all the dancing around, they had a little break.
같이 먹어보자, 같이.
아이고, 아이고.
그런데 얘는 의자가 없어요, 왜?
다크니스는 바닥이 좋은가 봐. 아휴, 나 조금만 쉴게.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I'm so tired. 오, 데이지, 오. And sleep, sip a cup of lemonade. Ah, it's so, so delicious. Yummy. And nibbled on some cake.
얘는 의자 아니고 얘는 바닥에 앉았어요, 왜?
케이크도 조금씩 먹고. 다크니스는 의자가 없나 봐요.
맞아요. 그니까 그랬지.
맞아, 다크니스가. 그래서 every night 다크니스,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왜?
왔어. Came here. 여기 와가지고 누구랑 놀았어? They played together all night. 진짜 하루 종일 밤새도록 놀았대. 와, 진짜 재밌었겠지? 하루 종일 춤도 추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근데 우리 제이지수 어때? 불 끄면 이 무서워요 이러지?
네.
아니야. 다크니스 친구가 놀러 온 거니까 무서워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 없어요? 네?
We don't have to be afraid. 우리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여기 없어요?
알았죠?
없어요?
다크니스가 있어도 우리 같이 친구야, 친구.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와 있네. 우리 집에 안 와 있는데, 그지?
여기는 없어요? 여기 뭐 있어요?
멀리 있어. 다크니스가 데이지랑 노냐고 바빠. Oh, it's time to go to bed.
왜?
너무 졸려.
아니고 왜 이렇게 가고죠?
이제 너무 졸려. 다크니스도 so tired. Daisy is so tired. Okay, so it's time to say. 우리 뭐라고 말해줘야 돼? 잠잘 때 코 잘 자. 어떻게 해줘야 돼? Good night.
얘는?
Okay.
얘는 어디 얘는 어디로 자?
데이지 good night. 다크니스도 자야지, 데이지랑. 그지?
네.
Good night.
맞아.
근데 우리도 와와와와와와. It's time to go to bed.
엄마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우리 하나도 안 무서워. 제이랑 지수가 그러면 다크니스 오라 그럴까?
아니요.
우리랑 우리 집에서 춤추라 그럴까?
아니요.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우리 다크니스한테도 good night 해주자. 데이지랑 노니까. Good night.
나.
자, let's say together. Say like this. Say like this.
네.
엉덩이 보여줄 거예요? 자, good night.